십일월 둘째 주 주간 주도 테마 브리핑입니다. 금주 시장은 주 초반 폭등, 주 후반 폭락이라는 극심한 변동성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 속에서도 기술력과 정책 모멘텀을 갖춘 테마들이 강력한 주도력을 발휘했습니다. 날짜별 핵심 주도 테마를 짚어보겠습니다. 주간 흐름 분석 날짜별 주도 테마. 일. 십일월 십일 월요일 AI 정책 투톱 폭발. 코스피 삼 점 영이 퍼센트 폭등 마감, 젠슨황 효과. 주도 테마, 반도체, DB하이텍 이수페타시스와 배당 분리 과세 정책 수혜주, GS, 에스케이쌍끌이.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상한가로 이차전지 활력. 이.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반도체, 이차전지 강세 속 바이오 급부상. 코스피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 코스닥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 주도 테마, 반도체, 한성크린텍 상한가, 디비하이텍과 이차전지도 굳건. 독감, 그린생명과학 상한가 및 비만치료제 지투지바이오 등 바이오 테마가 급부상. 삼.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바이오의 압도적 랠리. 코스피 일 점 영칠 퍼센트 상승, 코스닥 이 점 오이 퍼센트 폭등 마감. 주도 테마, 바이오, 삼각편대 주도. 에이비엘바이오 릴리 계약 상한가, 신테카바이오 상한가, 솔루스첨단 소재 상한가. 상법 개정 기대감의 금융, 지주사도 동반 강세. 사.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바이오, 원전의 역전극. 장 초반 하락세 딛고 코스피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 코스닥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 마감. 주도 테마, 바이오, 큐리오시스, 에이비엘바이오 상한가와 원자력 발전, 고리 이 호기 계속 운전 허가 속보에 우진이 시장을 견인. 로봇, 제닉스 로보틱스도 모멘텀 지속. 오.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나스닥 충격 속 조선업의 방어. 나스닥 폭락 충격으로 코스피 삼 점 팔이 퍼센트 폭락, 코스닥 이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마감. 주도 테마, 조선 및 조선기자재 동일스틸럭스, 엔케이가 상한가. 한미 조선업 팩트시트 발표 호재로 시장의 수급을 압도하며 하락폭 방어. 시어스테크놀로지 상한가 등 바이오 개별 호재주가 굳건했습니다. 주간 총평 및 다음 주 전망. 금주시장은 기술력 기반의 바이오 랠리와 정책, 외교적 수혜를 받은 조선, 원전의 강력한 힘이 대외 악재를 상쇄한 한 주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금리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만큼 조선업 모멘텀 연속성과 바이오 섹터 내 옥석 가리기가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될 것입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